데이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, 예리입니다. 제가 드디어 카메라를 샀어요. 그래서 오늘 카메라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 언박싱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Go go! 구독! 짜잔, 이제 저의 팔십만 원짜리 카메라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정품 그 원 플러스 원 배터리 기간에 산 게 아니어가지고 배터리는 하나밖에 없어요. 대박! 감사합니다! 과연 짜잔, 짜잔, 정품 이런 거 바뀌었고, 짜잔! 실버를 살까 검은색을 살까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실버는 진짜 당장에 예쁘긴 하지만 이게 예쁨이 오래가지 않을 것 같아서 엄청 고민을 해서 검정색으로 골라봤어요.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진짜. 이게 되게 작고 한 손에 쏙 들어와가지고 어디서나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음, 대박. 이렇게 카메라 본체가 들어있고, 그다음에 스트랩, 그다음에 충전기, 진짜 배터리도 딱 하나만 들어있네요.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투는 이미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엄청 유명한 카메라잖아요. 근데 그 투와 쓰리의 차이점은 이렇게 마이크를 넣을 수 있는 마이크 구멍 단자가 있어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후레쉬는 여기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렇게 작고 귀여운 카메라예요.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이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터리를 안 넣고, <laughs> 배터리를 안 넣고 아예 안 켜지냐고 하고 있어. 진짜 미쳤다. 쪼크쪼크. 아, 그리고 제가 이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를 사, 살 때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캐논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은 오 퍼센트랑 십 퍼센트 첫 구매 할인 고객한테 주는 쿠폰이 있어요. 그 쿠폰으로 이용해서 사시면 저는 이거 지금 가방이랑 십육 기가 메모리 카드 그리고 이 카메라까지 해가지고 총 세 개 구성에 팔십육만 오천 원짜리를 구매를 했는데, 그래서 저는 팔만 육천오백 원 할인을 받아서 칠, 칠십칠만, 칠십칠만 얼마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 이게 첫 구매 할인도 그렇고 생일이신 분들한테도 그 할인 쿠폰을 준다고 하니까 뭐 매장에서 살 때는 삼각대나 여기 붙이는 필름 같은 거를 막 다 주기는 하는데 그거 해봤자 뭐 얼마 안 할 테니까 저는 더 가격이 저렴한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, 구매를 했어요. 아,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려고 할 때는 품절이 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게 재입고 알람을 눌러 놓으면은 재입고가 됐다고 알람이 뜨니까 그때 그냥 바로 달려가셔서 사는 걸 추천할게요. 헉, 됐다 됐다. 드디어! 드디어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! 대박! 어, 진짜 나 뭐지? 어, 뭔지 모르겠네. 일단 나중에. 헐, 대박!
볼게요. 네. 줌이 근데 굉장히 느리게 되네. 줌이 엄청 느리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화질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네? 저기 있는 꽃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포커스가, 포커스가 진짜 느리긴 하네요. 그리고 왜 이렇게, 이렇게, 왜 이렇게 떨리는 건지. 손떨방 기능이 있다고 하기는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봐야겠어요. 오, 줌은 꽤 잘 되는구만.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나를 찍을 수도 있으니까 <gasps> 대박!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, 진짜. 안녕하세요, 에리데이입니다. 와, 진짜 화질이 엄청 좋네요. 이제 이게 액정이 위에 있어가지고 아직 어디를 봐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엄청, 엄청 좋아요. 오, 포커스가 좀 느리고 약간 그런 건 있는데 얼굴은 잘 잡는 것 같습니다. 어두운 데선 과연 잘 찍힐까요? 저와 함께 어두운 곳으로 가보실까요? <laughs> 어두운 데서도 나름 잘 찍히는 것 같네요. 피부 표현이 엄청 예쁘게 잘 돼. 되게 잘 나오지?
찍는 거야?
어, 동영상. 동영상이었어요.
아우, 저.
그리고 여러분, 이거를 이렇게 키면은 뭐 설정을 하라고 뜨는 게 있는데 그걸 설정을 했는데 런던밖에 없- 없어서 저는 런던을 설정을 했고, 보이시는 요 버튼이 있어요. 요걸 눌러서 이 번을 누르고 여기 언어, 언어 보시면 여기 한국어가 있거든요. 이거를 설정하면 이렇게 한국어로 바뀝니다. 저처럼 설명서 안 읽어보시고 막 어, 뭐 어떻게 하지? 한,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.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갤럭시 유에스비를 꽂아놨는데 여기 불이 들어왔어요. 이게 아마 충전이 되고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갤럭시 이 유에스비 충전기로도 충전이 되는 것 같긴 하는데 또 불이 안 들어오네. 방금 전까지 들어왔었거든요. 이렇게 저는 다시 열심히 일을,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. 저는 앞으로 이 카메라로 이제 새로운 브이로그 추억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